이 비닐 안쪽에서 땅속으로 들어간 것은 끝에가 땅콩이 맺힙니다. 땅콩이 맺혔죠. 맺혔습니다. 근데 비닐이 있어 가지고 <laughs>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땅콩 전문 비닐이 아니기 때문에 못 뚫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땅콩이 맺히지를 않습니다. 반드시 자방병이 땅으로 들어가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는 생강밭 풀을 메고 오늘은 땅콩밭에 북주기를 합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laughs> 오후 6시 이전에는 나올 수가 없고요. 땀이 비듯이 덥네요. 땅콩은 꽃이 피면요, 벌이나 나비가 없어도 자가 수정을 하거든요. 꽃이 수정이 되면은 그 줄기에서 땅 속으로 가느다란 바늘 같은 줄기가 내려가 가지고요, 그것이 땅속을 뚫고 들어가 땅속 3cm에서 5cm 이 부분에서 이제 땅콩 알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방병이 땅속으로 잘 들어가서 잘 자리 잡기를 해줘야 이 자방에서 땅콩이 맺고 땅콩 수확량이 많아집니다. 근데 이 자방병이 잘 못 들어가요. 요즘에는 비닐 멀칭을 하고 심으니까 그 땅콩 전문 비닐이 아니면은 다른 비닐 멀칭을 하면요, 땅콩 자방병이 비닐을 뚫고 들어가지 못해서 꽃이 피고 아무리 잘 되어도 지하에서 캐낼 것은 없습니다. 아주 빈약해요. 그래서 땅콩 꽃이 피고 자방병이 나와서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면은 비닐 멀칭을 걷어내고 주기를 해줘야 돼요. 여기 지금 줄기를 눕혀서 위에 흙을 얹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북주기를 했는데요. 그냥 편의상 북주기라고 표현을 할게요. 했는데요. 자, 땅콩이 꽃이 피고 지면은 이 자방병이 나오거든요. 요게 땅에 닿아서 땅 속으로 들어가야 여기서 땅콩이 맺힙니다. 그게 땅속으로 들어가야 이렇게 자방병 끝에서 땅콩이 맺히는 거죠. 그래서 꽃이 아무리 많이 피고 아무리 무성해도 이게 땅속에 안 들어가면 땅콩이 많이 맺히지 않습니다. 높이를 보시겠지만은 이게 땅속으로 들어가기가 어렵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줄기를 눕혀 가지고 자방병이 땅에 닿도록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들어가도록요. 이렇게 덮여주면은 이게 이제 바로 땅속에 들어가서 자방병 끝에서 땅콩에 맺히거든요. 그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수확량이 많이 떨어져요. 지금 저는 여기 일반 비닐을 사용을 했습니다. 일반 비닐을 사용했기 때문에 네, 자방병들이 나왔어도 비닐 위에 있죠. 이 비닐 안쪽에서 땅속으로 들어간 것은 끝에가 땅콩이 맺힙니다. 땅콩이 맺혔죠. 맺혔습니다. 근데 비닐이 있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땅콩 전문 비닐이 아니기 때문에 못 뚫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땅콩이 맺히지를 않습니다. 반드시 자방병이 땅으로 들어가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그러려면은 일단 이 비닐을 찢어야죠. 비닐을 찢고 흙이 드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흙이 드러나면은 이 가지를 눕혀서 자방병이 땅에 닿도록 해줘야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흙을 올립니다. 흙. 보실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흙을 올려주면은 줄기에 있던 자방병이 땅에 닿아가지고 이제 그 끝에서 땅콩을 맺힙니다. 이렇게 하면은 <laughs> 여기 많게는요 100개 이상도 달립니다. 어마어마한 양이 많죠. 근데 그렇게 많이 달리면은 그걸 다 열매가 충실하게 크게 하려면은 밑거름 많이 넣어주고 웃거름을 잘 줘야죠. 그렇게 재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laughs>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요. 또 조건이 또 토질이 좋아야죠. 토질이. 땅콩은 방금 보시다시피 땅 속에 들어가서 땅속 열매가 커지기 때문에 땅이 부드럽고 좋아야 됩니다. 사질 양토가 좋죠. 사질토. 제가 전 영상에서 이 땅콩 심고 처음에 꽃필 때 한번 올렸었는데요. 4월 한 중순 말 정도 심었는데요. 얼마 안 돼서 한 6월 초쯤에나 그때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나요? 5월 말인가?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한번 비닐을 조금 찢어줬습니다. 조금. 근데 다시 이만큼 못했으니까 여기까지 찢어가지고 여기까지 땅에 묻어줘야죠. 땅에 묻어주면은 조금 심었지만은 땅콩 수확량 아주 엄청 많을 겁니다. 저기 가쪽 하나는 그냥 비닐 안 찢고 놔둬 가지고 나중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북을 줘가지고 덮어버리면은 광합성이 잘 안 돼가지고 수확량이 줄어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때는 이 갓에 있는 매일 가지들, 이쪽에 곁가지들에 열리는 자방병들이 아주 튼실하고 건강하거든요. 그건 땅속에 눕히고 안쪽에 있는 것들, 이파리들, 이런 자방병이 있긴 있는데 좀 나가고 꽃도 이제 피죠. 이걸 세워가지고 광합성을 하도록 하고요. 갓에 있는 굵은 줄기, 건강한 자방병은 땅속에 넣고 안쪽에 있는 이 줄기들, 이 이파리들은 그냥 세워서 이렇게 광합성을 하도록 이렇게 남겨놓으면 또 그런 걱정은 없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